분리가능한 미분방정식인데요. Dy dx가요, x에 관한 fx식하고요, y에 관한 gy식으로 곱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 양변을 gy로 나누고요. Dx를 우변으로 보내서요. 변수를 분리해낸 다음에요. 적분기호를 양변에 취해서요. 이 적분으로 문제를 해결할 건데요. 지금 저희 문제는 다음과 같네요. 그래서 y식을 나누고요. Dx를 우변으로 보내서요. 변수를 분리해냈고요. 양변을 적분기호를 취해서요. 이제 적분을 하시면 되는데요. 위에 주어진 적분 공식으로요. 분모가요, 문자 제곱 플러스 숫자 제곱 형태로 바뀌어야 되는데요. Y제곱 앞에 있는 숫자요, 9로 나누고요. 곱해서요. 식의 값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요. 9분의 1을 integral 앞으로 보내고요. 숫자도 제곱꼴로 고치면요. 이제 적분하기가 쉬워지는데요. 숫자분의 1, inverse 탄젠, 숫자분의 문자로요. 정리하고요. 이제 우변을 적분해야 되는데요. 분모의 지수함수가 위로 올라가면서요. 마이너스가 붙고요. 분배한 다음에요. 자연지수 함수의 적분이요. 그대로 쓰고요. 지수의 1차항의 계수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쓰고요. 지수의 1차항의 계수로 나눠주고요. 이제 적분상수 C를 구하기 위해서요. 다시 문제를 보면요. 미분방정식을 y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적분상수를 구하라는 조건이 주어져요. X가 1일 때 y는 0이라는 x1을 대입해서요. 다음을 얻고요. 0을 대입해서요. inverse 탄젠 0을 얻는데요. 값이 0이니까요. 적분상수 C가 얻어져서요. 이 부분을 이곳에 대입해서요. 다음 식을 얻고요. 양변을 6을 곱해서요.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함수하고 역함수는요. 정의역, 치역이 바뀌어져서요. 탄젠트하고 아크탄젠트도 역함수 관계여서요. 이 부분을 바꾸고요. Y만 남기기 위해서요. 양변을 3분의 1을 곱하면요. Y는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한 답을 얻습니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y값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문제예요. 그래서 y식을 가져와서요. 이 부분을요. 분모로 내려보내면요. 지수에 x가 들어있으니까요. 2의 무한대 제곱이 되어서요. 분모가 점점 커져요. 엄청 커지니까요. 분수는요. 점점 작아지다가 0으로 수렴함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y도요. 다음에 가까워짐을 알 수 있습니다.